Talking to the
안녕하세요. pi TV. 오늘은 XRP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제 리플입니다. 자, 리플이 지금 상황은 굉장히 좋고 호재 소식은 정말 많이 나오고 있어요. 리플은 많은, 자, 중동도 마찬가지고 유럽도 마찬가지고 이제 리플넷으로 해외 송금도 하고 그 다음에 환전을 할 때 리플로 중심으로 해서 리플 값으로 환전해 주는 거죠. 우리가 한번 미국 간다. 예를 들어 뭐 그 홍콩을 간다. 예를 들어 그러면 일본을 간다. 예를 들어 또 뭐 두바이로 간다. 그러면 환전하려면 환전 돈이 필요한데 그걸 리플 기준으로 다 환전이 좀 가능하도록 리플에서 조금 준비 중이고 실제적으로 실행을 하고 있다고 그럽니다. 가입을 아직 많이 안 했을 뿐이지. 자, 오늘은 리플이 굉장히 호재 소식은 계속 나오는데 리플 값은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2,000원대 후반이에요. 쉽게 말하면 리플이 지금 2,000원대 후반에서 3,000원대 초반까지 계속 횡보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 지금도 2,000원대 후반입니다. 2,000원대 후반이라 저는 2,000원대 후반대 차라리 리플에서 리플로 먹는 것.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보통 달러를 넣고 리플에다가 롱을 베팅하게 되면은 나중에 달러로 줍니다. 예를 들어 리플이 지금 2,000원대 후반이니까 2,000원대 후반대 리플 롱을 치게 되면 예를 들어서 3,000원, 지금 2,000원 후반이잖아요. 들어갈만 합니다. 2,000원대 후반이니까. 그런데 또 시간이 지나서 3,000원, 4,000원 되면은 이제 값이 많이 올라가니까 그걸 달러로 주잖아요. 근데 이 방법보다 리플 같은 경우는 뭐 거래소마다 지원하는 거래소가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해요. 근데 대부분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근데 맥스 거래소가 지원하길래 제가 오늘 29만원 정도 투자했어요. 그러니까 리플을 한 29만원 정도 투자하니까 100개가 사지더라고요. 101개 딱 사지더라고요. 딱 101개 사졌습니다. 101개 사져서 이 리플 가지고 리플로 리플로 먹는 거죠. 그러니까 리플을 롱을 치놓으면 나중에 달러로 들어오지 않고 리플 개수가 늘어난 겁니다. 그래서 리플 개수가 늘어난 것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맥스 거래소를 이렇게 자, 실시간입니다. 맥스 거래소에 들어왔죠. 맥스 거래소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은 여기서 제일 위에, 화면 제일 위에 여기서 이제 화면 제일 위에 있죠. 화면 제일 위에서 두 번째 칸에 보면은 검색란이 있죠. 돋보기 마크. 화면 제일 위에 두 번째 보면 검색란에 돋보기 마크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글자를 XRP 이렇게 검색을 해야 돼요. 자, 이 검색을 하게 되면 첫 번째는 선물, 두 번째는 현물이죠. 그런데 첫 번째 선물에 보면은 선물에서 세 번째 칸에 보니까 XRP USD라고 있죠. XRP USD.
XRP USD라고 있어요. 요걸 들어갑니다. US 세 번째 XRP USD 선물에 XRP USD 여기를 들어갈게요. 자, 이쪽으로 눌리면 자, XRP USD로 들어왔습니다. XRP USD가 뭐냐면 여기는 리플로 리플 먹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대부분 선물은 그 선물 값이 올라갔을 때 달러로 줘요. 테더로 주거든요. 테더로 돌려주죠. 테더로 주는데 이거는 뭐냐면 리플 값이 올라갔을 때 리플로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왜 하느냐면 저도 오늘 했습니다. 오늘 했는데 왜 오늘 했느냐 이러면 물어보면은 지금은 호재 소식이 굉장히 많은데도 리플 값이 지금 2,000원대 후반으로 내려왔어요. 지금 한글로 보이죠? 2,800원 밖에 안 해요. 그러니까 지금 1시간 봉으로 보더라도 좀 많이 내려왔죠. 1시간 봉 많이 내려왔고, 1시간 봉, 그럼 4시간 봉. 아, 1.9달러까지도 한번 떨어졌네요. 1.9달러 대 들어가는 게 더 좋았을 텐데. 어쨌든 저는 뭐 들어간 시점이 더 중요하긴 하겠지만은, 어쨌든 오늘 방금 들어갔습니다. 방금. 1시간 전쯤에 이제 저는, 이때 들어갔는데, 어쨌든 목적이 뭐냐면, 2,000원대 후반은 들어갈 만하다. 2,000원대 후반에 들어갈 만 또 좀 더 내려오고 한 1.9달러대 들어갔으면 더 좋았겠지만은 또 안 올 수도 있으니까 좀 과감하게 2,000원대 후반대 리플로 리플을 먹는 겁니다. 자, 이 포지션 오픈을 눌릴게요. 이 화면 제일 밑에 보면 포지션 오픈 있죠? 자, 포지션 오픈. 이걸 딱 누르게 되면은 이제 포지션 오픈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20배, 격리 20배로 들어갔습니다. 포지션 격리 20배. Max는 한글 지원이 다 되니까 편안하게 뭐 번역기 돌릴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자, 격리 20배로 자, 롱을 쳤습니다. 자, 볼까요? 자, 이게 이제 제 겁니다. 제 거. 자, 내리면 제 거 넣어줘. 저는 이제 증거금이 101개. 리플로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이걸 보통 증거금이 딱 보면은 USDT 테더로 증거금을 넣는데 증거금 자체를 XRP로 넣어야 돼요. 증거금 자체를 XRP로 넣어야 됩니다. XRP 아시겠죠? XRP로 넣어서 지금은 제가 약간 꼴고 있죠. 약간 끌고 0.7개 XRP가 좀 1을 잃었습니다. 그러나 나는 뭐 이렇게 100개의 XRP가 다 날아가도 좋다 뭐 생각하고 과감하게 지금이 조금 2,000원대 후반이면 들어갈 만하다. 그러니까 제 생각은 아직도 리플이 사법 리스크, 일종의 그 사법 리스크가 끝나지 않았어요. 토레스 판사가 그 리플이 안전하게 그 자유롭다 이런 걸 완전하게 땅땅땅 판결을 안 내려줬어요. 쉽게 말해서 한 98% 정도는 리플이 이겼는데 한 2% 정도 서로 그 SEC랑 미국 증권위원회 SEC랑 서로 벌금 금액 갖고 합의를 하는 거 있잖아요. 벌금 금액 갖고 합의하는 것까지를 결정을 해줘야 되는데 토레스 판사 아직 결정을 안 했어요. 근데 결정은 언젠가는 할 거다.
이번 달에 끝날 거다, 다음 달에 끝날 거다, 안 그러면 또 소송이 또 더 지루하게 늘어질 거다. 아주 많은 말이 있지만 결국 소송은 리플이 이긴다는 생각은 다 100% 리플이 이기는데 또 약간 질질 끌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리플 값이 못 올라간다고 다 생각하고 있어요. 내만한 그런 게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2,000원대 후반까지 내려와져 있어요. 제 생각은 아직 사법 리스크 안 끝났으니까 들어갈 만하다는 뜻이죠. 사법 리스크까지 안 끝났으니까, 끝나고 나면 이 값이 아닐 거 아니에요. 또 리플 사법 리스크가 다 끝났다고 하는 분이 있는데 아직 안 끝났어요. 재판에서 이겼을 때 600원에서 500원 가는 게 3,000원까지 올라갔잖아요. 그죠? 자, 이제, 그때 이겼다. 리플이 이겼다. 사법 리스크가 끝났다. 소문이 돌으니까는 600원에서 3,000원까지 올라갔어요. 그죠? 3,500원. 그 4,000원까지도 갔죠. 그러다가 아직 안 끝났다. 아, 리플 재판이 아직 안 끝났다. 이런 것도 다 내려와가지고 2,000원대 후반까지 내렸어요. 그러니까 2,000원대 후반이 다 밀린 겁니다. 2,000원대 후반까지만 밀리고 더 이상 밀리지 않았어요. 그러다 또 3,000원대 올라갔다가 다시 2,000원대 후반까지 내려와져 있는데, 이 정도 되면 충분히 들어갈 만하다는 이야기를 해주고 싶었고, 리플 투자자들한테. 그리고 투자할 때 좋은 게 리플로 돌려받는 게 더 좋지 않겠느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100개의 리플을 구입했습니다. 한 29만원 정도 들었습니다. OKX에서 맥스 거래소로 101개의 리플을 보냈습니다. 구입한 거는 이제 처음에 업비트에서 리플을 사서, OKX로 리플을 보내서, 그 다음 OKX에서 맥스로 다시 보냈어요, 리플을. 그래서 그거 가지고 지금 롱을 쳐놨어요. 20배 롱. 자, 리플 20배 롱. 자, 어쨌든, 중요한 거는 선물이긴 한데, 이건 선물이긴 한데, 좀 다르죠, 그죠? 리플로 돌려주는 겁니다. 리플로 돌려주고, 리플을 넣고, 리플로 돌려받는 겁니다. 달러 갖고 선물하는 게 아닙니다. 리플 갖고 리플 하는 겁니다. 그게 XRP USD로 요 글자로 돼 있는데 들어가서 여기서 전 20배 롱을 쳤고, 지금은 약간은 잃고 있죠. 방금 들어갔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진입값이 2달러에 진입했고 청산가는 1.7달러입니다. 1.7달러. 그래서 리플에서 약간 큰 악재가 터지면은 예를 들어 1.7달러까지 떨어져서 청산 당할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리플이 보니까 1.9달러 밑으로 밀린 적이 없더라고요. 제가 최근에 리플 그 그래프를 보니까 리플이 1.9달러 밑으로 밀린 적이 한 번도 없고 다 1.9달러가 마지막 방어선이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청산가를 1.7달러 정도 잡아놓고 이제 101개의 리플로 롱을 쳐놨어요.
그쵸? 이렇게 쳐놓고 만약에 이제 사법 리스크, 리플 사법 리스크가 끝나게 되면 분명히 오를 겁니다. 그래서 충분히 우리 시청자분께서도 리플로 리플 먹는 거, 달러 먹는 게 아닙니다. 리플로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제가 101개 넣었겠지만, 101개 리플을 넣었겠지만은, 만약에 리플이 사법 리스크가 진짜 끝났다. 언제 끝날지 몰라요. 이번 달에 끝난다는 분 있고, 다음 달에 끝난다는 분 있고, 한 1년 있다 끝난다는 분, 아직 정확하게 확정된 건 아니지만, 대부분 사람은 조만간에 리플이 사법 리스크가 완전히 끝날 거다. 그다음 올해 안에 완전히 끝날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아요. 하면 사법 리스크가 언제 끝날지 모르잖아요. 이번 달에 끝난다는 소문도 있습니다. 토레스 판사가 결정을 해줘야 돼요. 이제 리플은 완전히 끝났다 하면서 딱 해주게 되면은 분명히 모릅니다. 아직 사법 리스크 안 끝났기 때문에 충분히 들어갈 만합니다. 그래서 저는 2000년대 후반대에 리플 넣어놨고, 저 마이너스 되고 있는데도 보여주는 이유는 뭐냐면 차라리 플러스 돼가지고 막 엄청나게 돈 벌 때 보여주는 것보다 차라리 지금 보여주는 게 낫겠다. 나도 들어간 지 1시간밖에 안 됐습니다. 1시간 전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도 XRP가 사법 리스크가 아직 존재하고 있을 때 XRP로 선물로 들어가는 게 좋다. 전 101개의 XRP를 넣었지만은 이게 나중에 사법 리스크가 풀리게 되면은 1000개의 XRP로 돌려받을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저는 한 1000개까지도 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100개를 넣었지만은 이 사법 리스크가 예를 들어 이게 20배 롱이기 때문에 나는 이제 100개를 넣었겠지만 여기서 받아들이기에는 2000개의 XRP를 있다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20배 롱이니까, 그죠? 20배 롱이니까 난 100개 넣었지만은 이 친구들은 2000개라고 생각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값이 2배 이상 뛰게 되면, 리플 값이 2배 이상 뛰게 되면 2000개를 돌려받을 수 있, 2000개를 벌게 되는 겁니다. XRP 2000개, 2000개면 나중에 팔자도 바뀔 수도 있어요. 무슨 뜻이냐면 XRP가 좀 이렇게 뭡니까? 희망 회로긴 한데, XRP가 100달러 간다는 분이 꽤 있습니다. 그러고 언젠간 XRP가 뭐 이렇게 100달러, 어쨌든 그래서 꽤 XRP 그 희망 회로 돌리신 분 꽤 있는데 XRP가 정말 눌려져 있었다. 원래 XRP가 비트코인보다 먼저 만들었습니다. 이게 원래 XRP는 2004년도에 리플은 최초로 만든 게 2004년도에 리플이 나왔어요. 그때는 암호화폐로 나오지 않았고요. 리플페이로 나왔어요. 리플페이. 리플페이. 분명히 비트코인 창시자도 리플페이를 참조했을 거란 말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리플페이로 나왔어요. 카카오페이, 뭐 삼성페이 있죠. 그런 식으로 2004년도에 리플페이로 나왔어요.
아시죠? 그러고 난 다음에 2008년도에 그 다음에 그 먼저 그 비트코인이 나오고 그 후로 한 몇 년, 2, 3년 지나서 진짜 XRP가 블록체인 기술이 올라온 거죠. 그래서 XRP가 비트코인보다 약간 늦게 나왔지만 실질적으로 페이는 먼저 나왔다. 비트코인보다 먼저 나왔던 겁니다. 자, 이런 기술적인 문제는 다음에 시간이 나면 이야기하도록 하고, 지금 중요한 거는 XRP로 XRP 먹는 거. 그 다음 XRP가 아직 사법 리스크가 끝나지 않았으니까 충분히 들어가는데, 선물을 할 때 우린 다 테더로만 선물을 했잖아요. 뭐 올라가면 달러로만 주니까 그거보다는 실제적으로는 그 코인 개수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XRP USD, XRP USD는 XRP 값이 올라가면 XRP로 받는다. 그래서 맥스 거래소에 가서 XRP를 검색해서 선물에 XRP USD로 돼 있는 것에 들어가서 저처럼 20배 롱을 쳐도 좋고, 뭐 그 다음에 5배 롱을 쳐도 좋고, 그 다음에 그 배수는 여러분이 결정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충분히 들어갈 만하고 시점도 괜찮은 것 같아서 소개시켜 주는 겁니다. 그 다음 XRP로 XRP로 받는 걸 모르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도 소개도 시켜드리고, 지금은 들어갈 시점이 적당하다. 아직 사법 리스크가 진행 중 있으니까 아시겠죠? 그리고 뭐 맥스 같은 경우는 XRP USD가 다 지원한다는 거. 그래서마다 다 지원하지 않습니다. 아마 OKX도 하려고 했는데 지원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원하는 거래소가 다 있어요. 생각보다 지원 안 하는 거래소가 많기 때문에 맥스에서 지원하길래 XRP USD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XRP로 XRP가 사법 리스크가 만약에 진짜 끝났을 때는 분명히 올라갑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진입 시점도 괜찮은 편입니다. 물론 좀 더 떨어졌을 때 들어가면 더 좋겠지만 지금 시점도 괜찮은 것 같아서 소개시켜 드린 겁니다. 아시겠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한 사람이 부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